안녕하세요. 코드제로 A9S 샀는데요. 이게 갑자기 고장이 났더라고요. 근데 충전은 완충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작동을 시키면 잘 되는데 이렇게 빨려고 했을 때 약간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런 현상이 날 때는 갑자기 꺼지는 현상이 나면은 이게 어딘가 막혀 있다는 건데, 자, 그러면 하나씩 분리를 해보면서 뚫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여러 가지 해제할 구간이 있는데, 먼저 여기 위에를 이렇게 살짝 살짝 돌려주면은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빼주면 되는데, 이거는 물에 씻어주라는 듯이 이렇게 씻어서 깨끗하게 말려서 넣어야 됩니다. 아니면 냄새가 나거든요. 자, 여기는 뭐 어떻게 막힌 부분이 없는 것 같고, 자, 그럼 이쪽 뒤에, 자, 먼저 여기 배터리 부분을 분리시켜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이걸 빼주고 배터리를 빼고, 자, 이거 이쪽을 위로 올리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여기는 이 긴 막대가 있거든요. 이거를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돌리면 빠집니다. 저는 살짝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손으로 살짝 돌려도 빠집니다. 이것도 물로 이렇게 싹 헹궈서 깨끗하게 말려줘야 됩니다. 제가 여기를 보니까 여기 안이 막혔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 중간 사이에 막혀져 있는데 이게 분리가 안 돼요. 이거를 분리를 하려면은 여기 저기 나사를 풀어서 뽑아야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기 나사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이게 쏙. 아, 제가 애완동물을 키우고 있다 보니까 와, 극혐. 이거를 싹 빼주시면 됩니다. 와, 대박 사건. 끝도 없이 나옵니다. <gasps> 대박 사건! 와, 여러분 실화인가요? 와, 대박 사건. 여기 안 내부는 절대 물세척을 하면 안 되고 이런 물티슈로 싹 닦아주고 싹 깨끗하게 말려줘야지 냄새도 안 납니다. 찌꺼기 분리를 다 하셨다면은 자, 다시 조립을 해주세요.
나사를 끼워주세요. 자, 꽂으셨다면 요거를 다시 넣어주시고 돌려주시고 고정이 되면 닫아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 S가 떴는데 오, 소리부터 다릅니다. 전혀 아까와 같은 그런 소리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오, 아주 잘 빨립니다. 어. 완성! 자, 여러분도 청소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